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쭈교수입니다. 자, 최근에 주도하는 섹터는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전히 시장은 기대하는 게 큰 상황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 바로 에이프로젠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면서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한번 집중하셔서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영상 마지막에 특별한 선물도 하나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지금의 여러분 주가의 흐름은 고점에서부터 한번 쭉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반등하는가 싶더니 최근에 이렇게 계단식으로 떨어지면서 오늘 하한가 기록했습니다. 마이너스 십칠 점 팔삼 퍼센트나 크게 하락을 했는데요. 거래량 실려 있죠. 자, 이렇게 주가 갑자기 떨어지다 보니까 깜짝 놀라서 저한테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고 계시는데, 자, 지오릿 에너지 인수와 관련해서 퇴행성 뇌질환 육성입니다. 이 경영권 인수 한 사백십억이죠 정도의 추가 지분 취득에 육백사십억을 투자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개최됐던 이사회에서 이 모기업인 지베이스와 사백십억 투자해서 지오릿 에너지의 경영권을 인수하기로 결의를 했고, 또 우호 지분으로 분류될 이 엔피타즈 백오십억 정도의 유상증자 참여하면서 에이프로젠의 삼백사십일억 유상증자 참여와 그리고 백사십구억의 이 전환사채 인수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볼 때는 이십오 점 팔 퍼센트 정도죠. 지분을 확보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주가는 갑작스럽게 떨어지게 된 거죠. 자, 사실상 이 에이프로젠 종목은요, 최근에 바이오 기업 중에서는 그래도 나름 주가를 크게 올렸던 종목 중에 하나지만, 특히 이제 팔월부터 시작되는 흐름이 하락 추세에서 길게 횡보하는 싶더니 주가 뚝 떨어지다 보니까 지금 많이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이미 앞서서는요 여러 가지 이슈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유럽 의약품청으로부터 뭐 유방암 치료제, 뭐 허셉틴, 이 바이오시밀러 관련해서 임상 삼상 시험 계획을 승인받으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했었고, 특히 에이프로젠은 자사 항체의약품 제조를 맡고 있는 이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가 미국의 생물보안법 통과 임박 때문에 이 위탁 생산 씨디엠오 사업이 가속화될 것이라는 기대감도 여전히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미국의 생물보안법 관련해서도 그렇지만 좀 잠재되어 있는 해외 고객들을 대상으로 적극적인 씨디엠오 수주 활동을 펼칠 텐데, 자, 오늘의 하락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준다면요, 제대로 한번 개미털기하고 올리겠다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들 중에서 고점에 물려 계시는 분들, 오늘 주가 보고 지금 흔들리시는 모든 분들, 제가 앞으로 여러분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함께 공유해 나갈 텐데요. 일단 좀 빠르게 받아보실 필요가 있겠죠. 대응 전략입니다.
혹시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요, 특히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다시 한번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에이프로젠 정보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으로 문자로 에이프로젠의 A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을 제가 세워드릴 겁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고 가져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에이프로젠 정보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으로 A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에이프로젠이 지오리 에너지 인수와 관련해서 퇴행성 뇌질환 육성의 차원에서요, 경영권 인수에 사백십억, 또 추가 지분 주식에 육백사십억을 투자하겠다라고 이미 밝혔습니다. 자, 사실상 지오리 에너지가 이번 거래에서요, 이 재무적인 투자자가 한 천억 정도의 전환사채를 인수하게 됨에 따라서 예정되어 있는 임시주총을 기준으로 볼 때 사내 보유 자금을 포함해서 약 이천억 정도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게 됐다라고 했고요. 이제 내년 또 일월 십일로 예정되어 있는 지오리 에너지 임시주총에서도 이 사명을요, 업트레이지 뉴로사이언스로 변경할 계획입니다. 사명 변경이라는 또 이슈가 나와주겠죠? 이제 앞으로 에이프로젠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이 퇴행성 뇌질환 혁신 기업으로 키우면서 조만간에 좀 가시적인 성과까지도 이미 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보세요. 다시 한번요, 에이프로젠은요, 더 크게 가기 위한 지금 폭등 직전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어차피 세력은요, 지금 저가로 외인 물량 받아서 대폭등 상승에 뭐 못 나오게 할 거고, 일단 여러분 존버하신 분들은 인내하고 기다리세요. 나은 물량 없으면 그때는 외국 제약사 계약 공시 등의 호재 공시 띄우면서 더 크게 갈 수 있는 거니까요. 앞으로 이제 뭐 화이자라든지 또 로슈라든지 노바티스 등의 여러 내용들을 가지고 또 새로운 계약이 언제 터질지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에이프로젠 여러분 쉽게 생각하세요. 이제 다시 한번 상승의 시작 단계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장 점유를 통해서 이익도 창출해내고 시장 점유율 또한 상승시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알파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의 미국 생물법 통과까지도요. 그렇죠? 앞으로 세력들이 띄울 뉴스만 남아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실적으로도 증명이 되고 현실화되는 순간에요. 앞으로 뭐 외인과 기관 빠르게 정보 입수하면서 그때부터는 개미들을 살 기회도 주지 않고 더 크게 불기둥 폭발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 또 면역관문 항암 항체 특허 출원까지, 특히 국내에선 유일하게요, 이중항체 플랫폼 국제 특허를 보유하고 있단 말이죠. 결국 여러분 지금의 또 바이오 종목들이 좀 뜨고 있잖아요. 자, 이렇게 뭔가 순환매 이 사이클을 올리면서 물량 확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번 주 이렇게 호재까지 나와준다면 이제 앞으로 주가는요, 오늘의 급락 이후에 다시 주가는 뭐한다? 반등하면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해요. 여러분 하락했다고 너무 실망하실 건 아닙니다. 제대로 빼고 나서 다시 올릴 수 있어요. 최근에 주가는요, 상한가 제로가 되는 거 한, 한 번 나와주면요, 최소 이 방, 삼 방은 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과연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이게 호재로 작용할지 악재로 작용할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자, 차트의 흐름상 주가가 비록 이렇게 급락했지만요, 다시 주가는 뭐한다? 충분히 반등 나와줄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불안해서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가 버리면 그것만큼 정말 힘든 게 없잖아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반전과 함께 올라간다는 거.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앞에 확실한 재료가 있고 없고 차이인데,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이 세워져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에이프로젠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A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또 정보 받고 난 이후에 추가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문자로 저한테 따로 문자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냥 확인하는 대로 답변 드릴 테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자, 고생한 것만큼은 앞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여러분 수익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이 드릴 또 특별한 선물 준비되어 있거든요. 바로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십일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십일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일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엠에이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십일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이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아, 세력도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아, 바로 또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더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전부자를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십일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십일월 한 달만큼은 정말 쭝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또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십일월 일일부터 해서 십일월 삼십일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 제가 총 열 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자, 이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공칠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